물론 받은 상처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자, 내면의 상처 치유는 결국 하나님께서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자신이 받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그 상처를 준 당사자를 찾아가서 사과를 받는다거나 보상을 받는 방식으로 상처를 치유하려고 애씁니다. 근데 그것이 최종적이고 근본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설사 객관적으로 이 상처에 대한 책임이 전적으로 상대방에게 있다 하더라도, 물론 원인을 제공한 편이 상대방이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에 대한 책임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하지만 만일 그렇다 하더라도 그 상처를 치유할 능력이 그 사람에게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누가 저에게 교통사고를 냈어요. 자, 그래서 상처가 났습니다. 자, 그럼 제가 그 사람에게 치료를 해달라고 합니까? 아니잖아요. 누구한테 달려가야 돼요? 의사한테 달려가야 돼요. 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상처 치유를 위해서 누구에게 달려가야 해요? 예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사람에게 사과와 보상을 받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교통사고도 마찬가지잖아요. 치료를 받는 게 있고 사과와 보상을 받는 게 따로 있듯이 마음의 상처 치유와 사과와 보상은 별개의 것이지 동일시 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 일반적으로 보통 자신에게 상처를 준 그 당사자를 찾아가서 사과와 보상을 받으려고 할 때 사과나 보상은커녕 더 깊은 상처를 받고 돌아오는 경우가 훨씬 많죠. 법적인 싸움까지 하면서 결국 억지 사과와 억지 배상을 받기는 할 수 있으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만약 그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 그럼 여러분이 찾아가기 전에 먼저 찾아와서 사과를 했을 거예요. 자, 하나 예로 드릴게요. 자, 남자들이 온갖 사탕 발림으로 여자들과 혼전의 성관계 해놓고 나서 불치성병 감염시키면 어떻게 해요? 그 여자 끝까지 책임지나요? 버립니다. 혼전 임신, 혼외 임신하면 결국 어떻게 해요? 그 여자와 아이를 끝까지 책임지나요? 그 경우에도 보통 그 여자와 아이를 버립니다. 그렇죠? 그 여자가 막 분노해서 그 남자 찾아가고 그 남자 부모님 찾아가서 막 하소연하고 이런 사실을 막 다 얘기해도 보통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크리스천이나 동일합니다. 오히려 크리스천은 거기서 한술 더 뜨죠. 크리스천 형제가 크리스천 자매 꼬드겨서 혼전 성관계 하고 나서 뭐 임신하거나 아니면 성병 감염됐을 때 뭐라고 하면서 발을 뺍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니까 됐어. 형제님들, 그거 회개 안 된 겁니다. 회개한 사람은 그렇게 반응할 수가 없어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그가 한 행동을 보세요. 어떻게 했나? 그것이 거듭난 사람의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자기가 잘못한 사람들에게 배상과 보상을 하는 것. 누가 삭개오에게 시키던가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강요한 적 있나요? 그런 적 없어요. 그렇게 시키지 않더라도 거듭난 사람은 그렇게 합니다.
그게 당연한 반응이에요. 그렇게 책임지지 못할 일들을 벌인 후에 여자와 아이들을 버리고 회개했으니까 됐다는 케이스 종종 듣거든요. 어디서부터 이런 이단 사상이 시작됐는지 모르겠는데 형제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형제님들, 회개했으니까 됐어 라는 말 자체가 벌써 여러분은 그 죄에 대한 보응을 받고 있는 거예요. 구원을 못 받았는데 양심이 화인 맞고 이미 사탄에 미혹되어서 구원 받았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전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거듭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가 자신의 삶 속에서 전혀 나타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천국 간다? 정신 승리입니다. 당신은 이미 보응을 받고 계세요. 지금 상처 치유라는 주제에서는 벗어나서 나중에 편집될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얘기 좀 더 할게요. 제가 좀 이런 사연을 들을 때마다 화가 납니다. 크리스천이 세상 사람들보다 한술 더 떠요. 회개했으니까 됐어. 이걸 또 일반 성도가 아니라 목회자, 사역자, 뭐 장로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말씀하시니까 이 자매들이 더 오해하잖아요. 그런데 회개했으니까 됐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속건제에 대해서 이미 다 아시잖아요. 아는데 왜 그런 이단 사상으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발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매들에게 회개했으니까 됐어라고 말하면 그 자매들이 아 그렇구나, 회개했으니까 된 거구나, 정말 이렇게 생각하겠어요? 이게 정말 기독교가 맞냐? 난 이제 미혼모인데, 난 이제 불치성병 걸려서 이제 그 누구와도 결혼을 못하게 됐는데 이렇게 쓰고 버린 뒤에 회개했으니까 됐어라는 한마디로 모든 책임을 떨어버리는 것이 이게 정말 기독교가 맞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회개했으니까 됐다? 그냥 잘못했다고 하면 될 것을 교회 리더들이 왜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예수님의 얼굴과 몸된 교회에 먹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발 자매님들도 제발 혼전 성관계 하지 마세요. 제가 보안상의 이유로 상담 케이스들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진짜 하지 그냥 그냥 하지 마세요. 제발 좀 하지 마세요. 형제가 결혼을 약속했다고 해도 하지 마요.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말 못할 이유가 다 있다니까요. 이게 지금 제가 여러분들 정죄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진짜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납니다. 지금껏 연애하시는 분들과 혼전성관계 했는데 지금껏 임신 안 되고 성병 안 걸린 걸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여러분들 보호해 주신 거예요. 천만다행으로 여기시고 앞으로는 하지 마세요. 교회 안에 쓰레기들 정말 많습니다. 형제들의 결혼 약속에 제발 좀 속지 마세요. 사역자라는 그 직분이 주는 신뢰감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 음, 내 사랑하는 우리 전도사님은 다를 거야. 나랑 꼭 결혼하실 거야. 우리 전도사님은 달라. 아니요, 똑같아요. 정말 구별된 전도사님은 애초에 여러분들에게 혼전성관계 요구 안 하십니다. 그 전도사님이 혼전성관계를 요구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세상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전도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이의 성관계는 죄가 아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 자매님들, 그분들이 성경을 근거로 혼전성관계에 대해서 아무리 정당화시키려고 노력하시더라도 제발 속지 마요 좀. 그분들의 해석이 틀린 거예요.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다고 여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그분들의 해석이 틀린 거예요. 당신 같은 평신도가 전도사님, 목사님, 신학생들보다 더 해석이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느냐? 물론 그렇게 말할 수 없죠. 자, 그럼 성경을 배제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인생의 가치만을 생각해서라도 여러분들의 그 인생의 가치가 그렇게 싸구려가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혼전성관계 하는 순간 싸구려가 될 수도 있어요. 정말 버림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버림받을 수 있는 상황에 여러분 인생을 걸지 마세요. 그럼 모험을 왜 거십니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사기 결혼은 있어도 사기 연애는 없다고. 연애라는 관계 자체가 약속이 없는 관계인데 결혼할 거니까 해도 된다? 그런 구두 약속이 법적으로 무슨 효용성이 있는데요. 그냥 한 장의 휴지 조각처럼 아무 가치가 없는 그런 약속 아닌 약속에 제발 좀 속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과 교회 사이에 죄에 대한 간극 전혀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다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죄인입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 있어서는 교회가 한술 더 뜹니다. 물론 저는 그분들을 교회로 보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교회로 착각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는 아름답습니다. 교회가 아닌 자들이 아름다운 교회 사이사이에 껴있는데 여러분들이 분별이 없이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닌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결혼을 하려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혼전성관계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무튼 상처에 대해서 말씀드리다가 조금 어, 옆길로 샜는데요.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안겨준 사람들을 찾아가실 필요 없어요. 그분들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상처, 이 차 피해, 삼 차 피해를 줄 사람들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에게 뭘 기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처를 준 당사자를 찾아가지 않더라도 자신의 상처난 마음을 사람의 위로로 채움받으려는 그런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그 상처를 사람으로부터 위로를 받을 때에 주는 그 따스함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따스함은 그 위로를 받을 때뿐이에요. 여러분들을 위로해주는 그 사람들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여러분에게 위로를 해주지 못합니다. 게다가 그러한 인간의 위로는 때론 오히려 더 상처를 악화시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상처 중에서는 본래 상처가 안 될 것도 누군가가 그것을 상처로 주입하기 때문에 상처로 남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인간의 위로가 때로는 그 내면의 상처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위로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상처를 심는 거예요. 자신이 피해받았다는 것을 주변인들로부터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정당성을 부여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정적 감정을 합리화하는 것이죠. 이러한 피해의식은 인간의 위로를 통해서 생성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주는 위로는 늘 목마르게 됩니다. 이 땅이 주는 물은 늘 목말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늘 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습니다. 그분이 주는 위로, 그분이 주는 치료, 그분이 주시는 답은 여러분의 상처를 근본적으로 치유하십니다. 사람에게 달려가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상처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자, 제가 어렸을 적에 가정폭력, 학교폭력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된 것은 그렇게 피해를 입은 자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도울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저의 결핍이 저의 사명이 되어서 같은 마음의 상처를 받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 받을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과 가정에 대한 사역을 하는 것도 제가 저희 가정을 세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어렸을 적부터 저희 가정이 정말 말 못할 여러 가지 실패들, 결핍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제게 개인적으로 상담을 받으신 분들은 저희 가정의 개인 가정사를 들으셔서 아실 거예요. 여러 결핍이 있었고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이미 지나갔고 이제는 새 것, 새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의 결핍들을 근거로 저는 자신 있게 또 상담하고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역의 밑바탕이 된 것이죠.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는 세상입니다. 특히나 믿는 우리들이 이 사탄의 공격을 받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것이죠. 자, 그렇게 사탄은 우리 마음에 이 상처를 새기려고 할 때 우리는 무엇으로 이 상처를 치환받을 수 있을까요? 성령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는 성령님의 시선으로 우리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의 상처에 각각 알맞은 처방을 하세요. 어떤 상처에 있어서는 믿음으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방법으로 치유하시기도 하시고, 어떤 상처에 있어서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방법으로 치유하기도 하십니다. 성령님의 시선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 자기 상처를 바라볼 때 성령님의 시선으로 나에게 상처를 입힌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고, 우리는 분노가 아닌 긍휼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되죠. 우리 마음에 있는 상처는 어느새 하나님의 시선으로 뒤바뀌어 보이게 됩니다. 그 마음의 상처는 오히려 나의 사명이 됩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을 한번 보세요. 사람들에게 받았던 그 상처들, 남자들로 받았던 그 상처들, 그 결핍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로는 오히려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 깊은 상처를 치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하면서 나와 같이 결핍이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더라. 이것이 그 여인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 여인의 결핍이 오히려 그 여인의 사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결핍을 경험합니다. 교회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정치계에서 여러 가지 결핍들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결핍들에 대해서 원망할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결핍을 여러분의 인생에 주신 이유는 그것이 여러분 삶의 사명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미혼모는 또 다른 미혼모를 돕게 되고요. 가족의 외도의 아픔을 겪은 분은 그와 같은 아픔을 겪은 분들을 돕게 됩니다. 학폭을 겪은 분들은 그와 같은 아픔을 겪은 분들을 돕게 되고요. 이것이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바뀌게 되는 관점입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의 상처를 통해서 또 여러분과 이제는 세상을 변화시킬 하나님을 기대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 나의 외로움을 통해서 세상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의 트라우마를 통해서 세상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기대해 보세요. 낙심이 회심이 되고 절망이 소망이 되고 한숨이 감사와 찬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크결가 사십사 화에서 결혼 전 필수 교재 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다음 영상에서는 그 교재, 특별히 데이트 중에 개인 간증을 나누실 때 주의하셔야 할 사항들을 중점적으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샬롬!